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대구 소식 준비했습니다. 내년부터 대구에서 중학생 무상급식이 시행됩니다. 이번 결정으로 대구시 전체 중학생 63,197명이 무상급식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이 소식 자세히 들어보고요. 지난 23일 문을 연 르노그룹의 아시아 태평양 차량시험센터 소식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대구에서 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내년부터 대구시 전체 중학생 63,197명을 대상으로 전면 무상급식이 실시됩니다. 대구시와 대구시 교육청은 중학교 무상급식 실시 관련 예상 사정을 고려해 2019년 1학년부터 단계적으로 실시할 계획이었지만 급식 현장의 혼선 등을 고려해 전면 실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소요되는 비용은 대구시 40%, 대구시 교육청 50%, 구군 10% 비율로 분담키로 했습니다. 전체 예산은 416억 원으로 대구시가 166억 원, 대구시 교육청이 208억 원, 구군이 42억 원을 분담합니다. 그동안 대구시는 2017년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무상급식을 시작으로 올해 초등학교 전면 무상급식을 시행해왔고 소요 예산은 기초자치단체의 재원 부담 없이 대구시와 시교육청이 전부 부담해왔습니다. 권영진 시장은 중학교 전면 무상급식 추진 과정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소통과 협의를 통해 2019년부터 시행하게 됐다며 앞으로 학생들의 건전한 심신 발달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르노그룹 아시아 태평양 차량시험센터가 지난 23일 개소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대구 지능형 자동차 부품 시험장 내 구축된 르노그룹 차량시험센터는 르노그룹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최초로 투자한 시험센터입니다. 앞으로 센터를 통해 전 세계로 수출할 신차의 신뢰성을 확보하고 전기차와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자율주행 분야 첨단 기술의 개발과 시험을 수행하게 됩니다. 르노그룹은 본격적인 시험센터 운영에 앞서 염수로와 먼지로, 내구 시험로 등 20개의 시험로에 대해 30여 가지의 글로벌 시험 기준 만족 여부를 6개월간 사전 검측했습니다.
르노삼성 자동차는 이번 시험센터 개소를 계기로 차량 생산과 연구개발 등 차량 제작의 모든 과정을 국내에서 담당함에 따라 그룹 내 위상과 역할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 르노 삼성자동차 협력업체의 기술개발 지원을 통한 대외 경쟁력 강화와 대구 시험장의 글로벌 인지도 상승 등 지역 자동차 산업 발전에도 실질적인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대구시가 독거 어르신과 자원봉사자 결연사업인 독거노인 마음잇기 사업 시행 4년차를 맞아 지난 26일 그동안의 활동 성과를 나누는 평가회를 열었습니다. 행사에는 자원봉사자와 노인 돌봄 관계자 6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활동 상황을 평가하는 영상물 상영과 유공 자원봉사자에 대한 시상, 2018년 결연 자원봉사자 결연증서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와 함께 노인과 자원봉사자들의 성공적인 교류를 위한 뜻깊은 퍼포먼스도 마련됐습니다. 마음잇기 사업은 순수한 개인 자원봉사를 넘어 민간 주도의 자발적인 자원봉사 사업으로 모두가 함께하는 지역 공동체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2018 제1회 아태 안티에이징 코스가 23일부터 사흘간 엑스포 및 관련 지역 병원에서 17개국 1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전국 최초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4차 산업혁명과 안티에이징 의료혁신을 주제로 피부과와 성형외과, 모발이식, 치과의 4개 전공별 강의와 실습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또 18개 기업이 참가하는 의료제품 전시는 32개 부스로 구성돼 기업들의 비즈니스 장을 조성했고, 특별 세션은 의료 로봇 및 AI 등 안티에이징 산업과 지역의 ICT 기술이 융합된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병원 매니지먼트 프로그램은 병원장, 병원 매니저 및 코디네이터 등을 대상으로 대구와 한국의 병원 서비스 및 운영 시스템을 벤치마킹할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